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백 퍼센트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
종합은 성과를 거둔 후에는 물러나 다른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한 가지 목표를 달성한 뒤에는 다른 분야로 눈을 돌려 발전을 꾀한다면 필히 큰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사업 직장운. 현재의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로 계속 여기에 집착하는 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다른 시장에 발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업가는 행정제도를 정비하고 부하 직원의 어려움을 배려해야 합니다. 너무 냉정하게 처신하면 반발을 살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충동적으로 상사에게 반기를 든다면 해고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금전운 좋지 않습니다. 투자에서 한 번의 수익을 얻은 뒤에는 움직이지 말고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맹목적인 투기는 원금마저 까먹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망령된 생각은 금물입니다. 사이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일단 틈이 벌어지면 수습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사운, 가장은 가정에 충실해야 합니다. 주택 구입의 찬스 시기입니다. 현 주거지에서 먼 곳이 이롭습니다. 건강은 오래 잠재되어 있던 질병이 발생할 수도 있고 후유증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병의 근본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이민은 일찍 떠날수록 먼 곳일수록 좋습니다. 자국에서의 발전은 이미 한계점에 도달되어 있습니다. 학업은 공부와 연구에 매우 좋은 운입니다.
소띠 운세.
종합은 적극적으로 환경을 바꾸면 답답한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후배 또는 부하의 주도로 실력 있는 지원을 얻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대단한 실력가와 동업하게 되나 정세가 여전히 혼란하니 고생을 면치 못합니다. 사업가는 생각지도 않게 유력한 아랫사람을 만나 사업의 궤도에 올라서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이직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순조로우나 매우 고생스럽습니다. 전문가를 통한 투자가 비교적 안정되고 위험을 관리하는 데에도 더욱 적합합니다. 연인운 좋은 만남이 있습니다. 결혼에 실패했던 사람도 다시 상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친구의 소개를 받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이사운 분쟁이 심히 많고 시비가 계속되니 윗사람의 중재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합병증에 유의하세요. 운동 부족으로 건강이 악화되고 경미한 질병이 중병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원래의 거주지에서는 발전에 제한이 있으니 타지에서 창업하세요. 시작은 어렵지만 동업인을 찾게 되면 상황이 바뀝니다. 가족 이민은 불리합니다. 취업 이민이 유리합니다. 학업은 특기 과목은 좋은 스승을 만나지 못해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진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스승을 만나는 것도 한 방편입니다.
범띠 운세 종합은 현재 있는 곳에서 인정받지는 못한다 해도 자신이 원하는 곳이 있기 마련입니다. 시야를 넓혀 새로운 환경에 도전한다면 극히 좋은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정성과 성의를 다한다면 어떠한 곤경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운영 방식에 변화를 주어야 신규 시장에서 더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기존 시장에서의 경쟁은 매우 불리하고 신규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샐러리맨은 새로운 업무 환경에 성실함과 적극성으로 임해야 합니다. 금전은 불리합니다. 투자 전략을 바꾸어 신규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낫습니다. 당분간은 정체되어 보이겠으나 이를 고수하면서 새로운 돌파구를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옛사람은 잊고 새로운 상대에게 정성을 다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사운, 이사나 주택 구입은 먼 곳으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집은 전면적인 수리를 하는 것이 집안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은 옛 질병이나 유전성 질환을 뿌리 뽑을 좋은 기회입니다. 치료 방식을 바꾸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민은 매우 좋습니다. 그곳에 적응하는데 최선을 다하세요. 어느 정도 적응한 후 신규 사업을 벌이면 좋습니다. 현지에서 복지 관련 일을 하면 더욱 좋습니다. 학업은 해외 유학은 성적이 더욱 향상됩니다. 그곳에서 연구에 몰두하는 것이 사회로 진출하는 것보다 더욱 좋습니다. 토끼띠 운세의 종합은 투쟁 속에서 살다 보니 가족들 간의 감정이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성과를 얻은 뒤에는 번잡한 일에서 벗어나 배우자 및 가족들과 여유로운 시간을 갖는 것이 이롭습니다. 사업 직장은 최전방에서 뒤로 물러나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져야 좋습니다. 그래도 다시 출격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사업가는 모종의 계획이 성사된 뒤에는 움직이지 말고 더 좋은 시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휴식을 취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금전운, 투자 계획이 일정한 목표를 거둔 뒤에는 그 수익을 일단 보전하세요. 과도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실력을 비축한 뒤에 다시 큰 뜻을 펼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애인과 결혼하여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보세요. 독신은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말고 다른 상대를 찾아보세요. 더 좋은 기회가 옵니다. 이사운, 고향을 떠난 사람은 고향에 내려가는 것이 이롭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모일 좋은 기회입니다. 주택을 구입하고 안주할 때가 왔습니다. 이사를 자주 다니던 사람도 안정을 할 수 있는 때가 왔습니다. 건강운, 오랫동안 병을 앓아온 사람은 회복이 됩니다. 단 위중한 병에 걸린 사람이 치료를 위해 해외로 나가거나 변화를 모색하는 것은 불리합니다. 이민은 이미 이민을 떠난 사람은 분파도록 하게 되니 본국으로 돌아갈 생각을 해보세요. 이민을 기다리는 사람은 다시 한번 신중히 생각해보세요. 자신의 능력에 대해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학업은 해외 유학은 성적이 향상되니 좋습니다. 실용적인 과목을 공부하면 더욱 이롭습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고도의 압력에 대해 무조건 복종하지 마세요. 능력은 이미 충분합니다.
경각심을 가지고 인내한다면 이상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경쟁자와 동업인이 무책임한 행동에 주의하세요. 님의 성과가 상급기관에 압력을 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통제권과 전체 지분을 차지하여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이미 독립할 여건이 갖춰져 있으니 주저하지 마세요. 금전은 공이 무너지는 것을 조심하세요. 타인의 생각에 영향을 받지 말아야겠습니다. 현재의 수익이 실시를 당할 수 있습니다. 진취적인 투자 전략으로 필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연애운 제삼자의 방해로 질투가 원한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이 무르익었다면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질 끌다가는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사운 매우 불안합니다. 능력 있는 가족은 분가 독립시켜야 좋습니다. 집에 붙잡아두면 가족 전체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매우 건강해 보이나 심각한 병이 잠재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가벼운 질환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갑자기 중병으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민은 현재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기회니 주저하지 마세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고국에 미련을 두지 마세요. 학업은 한 번의 실수로 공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고정관념이 스트레스의 원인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믿고 나간다면 큰 성과가 기대됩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몸으로 실천하세요. 간단해 보이는 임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성공적으로 완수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후임자를 키우면 필히 자신보다 더 뛰어난 인재를 얻을 것입니다. 사업은 물질과 정신적인 소망 사이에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경쟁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기술과 경험을 타인과 교류하게 되면 더 큰 이득이 있게 됩니다. 금전은 적지만 오래 지속되는 소득을 소중히 하고 투자는 안정성과 장기성을 추구하세요. 단기 투자는 손실을 만회하기 어렵습니다.
연애운 감정이 성숙되는 단계입니다. 좋은 인연의 기초가 생겼으니 결혼할 찬스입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화목합니다. 주택 구입, 이사 모두 뜻대로 추진하세요. 단 능력껏 하세요. 예산이 초과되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다행히 작은 병입니다. 경미한 증세로 너무 과민해 하지 마세요. 이민은 이민도 좋고 본국에 남아있는 것도 좋습니다. 퇴직 후의 이민이 비교적 좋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국가로의 이민은 부적합합니다. 학업은 성적이 좋은 편입니다. 문과가 더욱 적합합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함께 일하는 파트너의 선택에 신중을 기하세요. 본인이 주도권을 잡아야 합니다. 타인에게 맡기거나 자신을 대신해서 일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사업 직장은 노력에 비해 대가가 형편없습니다. 자신이 들이는 노력과 시간이 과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업가는 동업인이 독선적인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고 아랫사람을 너무 믿지는 마세요. 샐러리맨은 퇴직을 준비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정기저축은 좋은 이득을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투자는 필히 스스로 하고 계약도 본인이 직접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되돌리기 힘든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일편단심의 짝사랑은 무의미합니다. 기적은 일어나지 않고 세월만 낭비할 뿐입니다. 이사운 이사갈 때가 왔습니다. 기다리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움직여야 이롭습니다. 건강은 오래된 병에서 벗어날 때가 되었습니다. 단 노인에게는 불리합니다. 이민은 불리합니다. 노후를 보낼 생각이라면 괜찮습니다. 젊은 사람은 본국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학업은 유학은 불리합니다. 공부 환경을 바꾸면 성적이 향상될 수도 있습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오늘 성공한 원인이 훗날에 실패하게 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명의 도용을 조심하고 가족이나 친구, 친구 등에게 보증은 서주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후일에 돈 잃고 사람도 잃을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장사가 팔이 잘린 형국입니다.
나의 희생으로 사업이라는 대의를 살릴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만일을 대비해 일부 자산을 남겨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샐러리맨은 희생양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미리 대비책을 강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직을 꾀하거나 휴가를 간다면 고비를 넘길 수 있습니다. 금전운 성패와 득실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재물은 나갔다도 들어오는 것입니다. 재물을 포기하고 훗날을 기약해야 합니다. 눈앞의 이득에는 안 보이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조심하세요. 연애운 인연이 다했으니 포기해야 합니다. 지나간 날들에 연연하지 마세요. 시간이 다 해결해 줍니다. 다른 사랑을 찾는데도 급격히 서두르지 마세요. 지금은 안정이 최우선입니다. 이사운 분가가 필요합니다. 장성한 자식의 독립은 기쁜 일입니다. 과보호는 수습하기 힘든 불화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작은 질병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중병의 징조가 될 수 있습니다. 병의 원인을 찾아내어 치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정 약품을 편식하지는 마세요. 효과가 있어 보이지만 후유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큰 희생이 따릅니다. 독신은 괜찮으나 기혼자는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일단락된 것은 더 깊이 파지 마시기 바랍니다. 발전이 어렵습니다. 다른 분야로 눈을 돌리는 것도 한 방편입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치열한 경쟁에서 비록 실력이 대등하지 않더라도 상대방에게 인정을 대한다면 훗날 필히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업 직장운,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무의미한 경쟁을 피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자원을 양보하면 서로 상부상조할 기회가 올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창업을 계획해보세요. 금전운 투자 종목을 바꾸고 전면적인 계획과 상황에 대해 정밀한 분석을 해야겠습니다. 부분적인 수익을 포기하거나 부담을 줄여야 할 것입니다. 연애운 제삼자의 개입으로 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애인의 생각을 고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을 주었으나 아무런 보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분가하세요. 책임을 가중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자립할 수 있는 가족에게는 기회를 주는 것이 이롭습니다. 건강은 합병증에 유의하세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먼 곳으로 떠나면 장래에 희망이 있습니다. 빨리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의 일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학업은 유학이 좋습니다. 전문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닭띠 운세의 종합은 젊은이라면 공을 세우기 위해 성급히 굴다가는 실패하기 쉽습니다. 지나치게 으스대었다가는 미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중년 또는 노인이라면 현재 상황에 안주하는 것이 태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현란한 수단을 부려도 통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긁어 부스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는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실력을 비축하면서 때를 기다리세요. 샐러리맨은 외부로부터의 압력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잘해보려고 애를 쓸수록 더욱 나빠집니다. 가만히 있는 것이 상책입니다. 금전은 투자 효과가 즉시 나타나지 않습니다. 투기 또는 도박은 필히 손해를 보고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이득을 추구할수록 손해는 더욱 커집니다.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연애운 상대는 있으나 인연은 아닙니다. 때가 아닌데 억지로 결실을 맺으려 한다면 쌍방에게 모두 불리합니다. 독신은 신중을 기할수록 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사운 현 상태를 유지하세요. 대대적인 수리는 안됩니다. 부동산을 사거나 이사가는 일은 없습니다. 건강운 뜻밖의 질병을 조심하세요. 생활과 음식에 주의하고 타지에서는 물갈이로 인한 탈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취업 이민은 더 심사숙고하세요. 재능은 있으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 이민은 장기적으로 추진을 하세요. 단기적으로 당장 이민 떠나기를 바라는 사람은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업은 시험에는 불리합니다. 다른 길을 모색하세요. 공부를 중단하면 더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종합은 대인관계에서 유연성을 발휘해야 합니다. 자신의 고집만을 내세운다면 많은 친구들과 기회를 잃게 됩니다. 진정한 친구는 만나는 것이지 억지로 구한다고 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 직장은 전면적인 계획으로 업무를 추진하세요. 접촉의 범위가 너무 좁은 것은 도움이 안 됩니다. 사업가는 대중매체를 이용하여 시장에 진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샐러리맨은 승진, 부서 이동의 기회가 있으나 먼저 특출한 성과를 보여야 합니다. 금전은 상당히 불리합니다. 투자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과욕의 결과가 하나둘씩 나타납니다. 빨리 손을 떼고 실력을 보유한 채로 때를 기다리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연애운, 이성과 즐거움을 누리는 것은 인간의 욕망 중의 하나입니다. 타인의 말에 너무 개의치 마세요. 책임감 있게 행동하면 꺼릴 것이 없습니다. 이사운, 고의로 파문을 일으키지 마세요. 현재로서는 이사나 수리는 불리합니다. 건강운, 젊은이는 건강에 별 문제가 없으나 오래된 습관이 있거나 노인의 경우는 불리합니다. 이민운, 독신은 이민이 좋고 가족이 있는 자는 현상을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업은 필히 성취가 있습니다. 전문 인재가 공부한다면 한 단계 더 발전되게 될 것입니다. 돼지띠 운세. 종합은 행복은 타인에 의한 것이 아닌 자신 스스로가 쟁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두 번의 좌절이 영원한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사업 직장은 현재 일에 만족스럽지 않다면 마음을 굳게 먹고 다른 일을 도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동업인을 찾아 부족함을 메우는 것이 좋고 새로이 시작하는 것이 곤경에 빠진 자신을 구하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이직을 고려하고 희생이 따르지만 필히 얻는 바가 있겠습니다. 금전은 곤경에서 계속 허우적거려서는 안 됩니다. 눈앞의 이익은 과감하게 포기하시는 것도 이롭습니다. 새로운 투자 대상을 찾아야 발전이 있겠습니다. 연애운, 애인이 있는 경우 제삼자의 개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독신은 지난 날이 즐겁지 못했던 기억을 잊어버리고 적극적으로 행복을 쟁취해야겠습니다. 이사운, 가족의 독립을 너무 서두르고 강요하지는 마세요.
부담만 줄 뿐이고 일찍 독립한다고 꼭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운 급성질환, 수술 등의 큰 대가를 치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미리미리 건강검진을 통해 예방한다면 이 또한 지나갑니다. 이민운 현재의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다면 즉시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타향에서는 완전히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가족을 두고 혼자만 이민 가는 것은 불리합니다. 배우자의 변심이 우려됩니다. 학업은 지난날 부득이 했던 선택은 잊어버리고 본인에게 적합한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힘이 들지라도 즐거움을 얻고 또 성취도 그만큼 더 느낍니다.